팔뚝살이 왜 안 빠질까요? 첫째, 지방보다는 붓기, 부종인 경우가 많아요. 이 어깨가 이렇게 라운드로 말리고 승모근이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 상체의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막히면서 이 노폐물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덕지덕지 이 붓기가 그대로 살이 되는 거죠. 둘째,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팔 앞쪽인 이두 근육보다는 뒤쪽인 삼두를 훨씬 사용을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삼두가 늘어지고 덜렁덜렁 거리면서 이 팔뚝살이 신경이 쓰이는 거죠. 해결 루틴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볍게 주먹을 쥐고 한쪽 겨드랑이에 오십 번씩 두드려서 막힌 림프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다음은 굽은 어깨를 시원하게 열어주고 머리로 깍지 껴서 기지개를 켜고 양손을 뒤로 쭉 젖히면서 고개까지 완전히 젖히고 십 초간 스트레치 해주세요. 이번에는 덜렁거리는 삼두를 자극할 거예요. 머리 위로 팔꿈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쭉쭉 뻗으면서 삼두에 들어오는 자극을 느껴보세요. Triceps kickback, 팔꿈치 마찬가지로 고정한 상태에서 쭉쭉 뻗어주고요. 마지막에는 플라이 동작으로 마무리해줍니다.
림프순환, 스트레칭, 운동 이 세 가지 순서만 지키신다면 팔뚝은 반드시 변합니다. 저장하시고 매일매일 따라해보세요.